예, 이제 어, 그 VS Code를 실행을 시- 해서 어, 그 다음으로 어, 넘어가 보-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VS Code는 예, 현재 있는 위치 어, 점 코드하고 한 칸 띄고 어, 점이라고 하면 현재 디렉토리가 VS Code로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package.json이라고 하는 파일을 만들어 놓고요. 어, 그, 요 내용을 복사를 해서 어, 붙여 넣을 거고 어, Express라고 하는 거하고 Socket.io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오는 그, 그 명령입니다. 그 다음 음, VS Code에서 컨트롤 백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백틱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에, 그 키보드로 입력을 하게 되면 예, 터미널이 VS Code 안에 열리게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, git add package.json 하면 파일을 스테이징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package.json 파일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git add package.json 하게 되면 요 스테이징으로 어, 올라오게 됩니다. 그리고 git status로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기본 터미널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는 뭐 PowerShell이 먼저 실행이 되거든요. 음, 근데 어, 그 터미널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 여기 메뉴 중에 예, 여기 플러스 옆에 예, 작은 V자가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set, 에, select default profile 해가지고 여기서 Git Bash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상태에서 이제 어, 설정을 하고 다시 이제 그 터미널을 열게 되면 기본 터미널이 이제 Git Bash로 열리게 되죠. 음, VS Code의 Git은 이쪽에서 볼 수 있는데 일단 어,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Git Bash 창에서 code 하고요. 그 다음에 점 해주면 지금 현재 이 폴더가 이렇게 열리게 되죠. 예, 이 상태에서 여기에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여기에 파일을 음, package.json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용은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복사를 하고요.
그 다음에 여기에 붙여 넣습니다. 오른 버튼 눌러서 여기 포맷 하면 예, 이런 식으로 어, 정렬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어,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컨트롤하고 음, tilde 해주면 여기 터미널이 열리게 되는데 PowerShell로 되어 있죠. 요거를 어, Git Bash로 이렇게 바로 바꿔서 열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여기 터미널 열려 있는 게 여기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어, select default profile 이렇게 해주면 요 위에 Git Bash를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일단 음, 여기 휴지통 클릭을 해주면 음, 현재 창을 닫, 닫는 거고요. 컨트롤하고 물결 표시, 탭키 위에 있는 ESC 키 아래에 있는 거죠. 왼쪽에 이렇게 해주면 Git Bash로 터미널이 열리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git add 하고 그 다음에 P 누르고 탭키를 누르면 자동 완성이 되면서 package.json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git status라고 입력을 해주면 지금 현재 예, new 파일에서 package.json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예, 예.